지난 삼 년여간 제가 페이스북에서 다양한 근골격계 환자의 pain control에 대해서 어, 라이브로 제가 진행을 했었는데 이걸 보시고 많은 문의가 좀 있어요. 어, 깊은 대화도 오가고 그러는데 사실 외국의 그 physician들, 뭐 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디씨나 디피티 혹은 그 피엠이라고 하죠. Physical medicine, 피엠 정형내과 파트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직접 들어와 가지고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고, 근데 그 숫자가 좀 많이 늘어서 저희 학회 차원에서 내년도에는 코로나가 좀 안정될 거라고 간주를 하고 어, 우선 미국부터 먼저 나가서 강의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외국의 physician들이, 그 다양한 physician들이 왜 저희 학회 치료를 공부하고 싶어하고 알고 싶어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자랑 좀 섞어서 저희 치료 원리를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국에서 일반적으로 치료하는 그 치료 사례, 그 중에 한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지금 보실 영상은 외국에서 실시하고 있는 여러 가지 치료법 중에 하나로 보여요.
You can see a lot of local swelling, kind of right at like the sinus tarsi, which is kind of that little notch that we get right here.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swollen 상태가 보이죠? 좀 많이 부어 있습니다.
Is that super tender in there? It's not. How about like up here?
자, 이 친구가 어떻게 접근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끊어서 좀 보도록 할게요.
Right, so now I'm kind of palpating through these tib fib ligaments, right? So
압통이 있나 없나 확인하기 위해서 calcaneal 쪽을 툭툭 쳐보는 거고요. 그 다음 관절 가동성을 좀 보고요.
he does have some laxity here, but that's likely due from a
이 가동 시에 나타나는 통증에 대해서도 아마 물어보겠죠.
the
Ankle, 어, ankle이 stable한가 아닌가 또 좀 볼 거고요.
wedge by externally rotating his ankle.
통증도 확인하고 모션도 확인하고 여러 가지로 꼼꼼하게 확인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자가로 얼마나 움직일 수 있나를 좀 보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보면요, 어, 외국 친구들이 통증을 좀 잘 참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워낙 의료비가 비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특히 미국 친구들은 애지간하면 잘 참더라고요. 자, 이제 평가 그만 보고요.
Limited here. This is the mechanism of injury. So I'm not gonna crank and load this position.
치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친구는 아마 저주파를 근육에다 좀 댈 모양이에요.
So meaning it's elite model. The advantage to this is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주파를 대서 기본적으로 자극을 좀 주어서요.
so I'm gonna go to a, uh, I'm gonna use a recovery setting, okay?
근육을 좀 이완시키면서 발목으로 내려가는 신경을 좀 안정화시키는 작업을 병행할 모양인데 이 부분은 굉장히 전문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And the reason I wanna do a recovery setting is because that's gonna give me that fast external
자, 지금 하는 행위는 swelling, swollen 상태를 줄이는, 소위 부종을 제거하기 위해서 하는 마사지, 심부 마사지를 아마 실시할 거예요.
lymphatic drainage. Influence that fluid
Tendon과 ligament를 아주 깊게 서서히 서서히 만져줘 가면서 지금 보이시죠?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죠?
이 과정에 여러분 지금 왼손을 보시면 관절을 조금씩 조금씩 넓혀나가는, 관절의 범위를 넓혀나가는 거를 알 수 있어요. 단순히 마사지만 하는 게 아니고 멀티하게 실시하는 게 이 치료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아주 skillful, 숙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효과가 좋은 그런 방법이 돼요.
As long as we work this ankle, right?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시도하는 거는 Graston을 시도를 합니다.
So again, we this is
사실 이건 중국에서 괄사라고 해서 뭐 워낙 오랫동안 사용되어 오던 방법이죠.
helps smooth this out like you get a hard edge. Um, another tr- a tactic we can do is definitely throw this in the freezer, or your ice bite, Right, so this is like go a little bit of
근데 이게 미국으로 들어가 가지고 Graston이라고 바뀌어 가지고 한국으로 들어왔더라고요. 어, 나쁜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의학적으로 그러니까 fake test를 포함을 한 비교 테스트, 그 다음에 follow-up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재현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좀 해봐야지 되고요.
is I'm forces the language of ourselves of our body
치료 효과는 있으나 그 치료의 가성비가 어느 정도 되는지는 어, 정확하게 좀 분석을 하고 연구가 좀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tibia, the ligaments that hold these together.
자, 얼추 Graston이 다 끝났는 것 같아요. 이제 끝난 결과 한번 볼까요? 우리는 발목이 부어있는 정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목의 모양을 보면은 아직 부어있는 게 그렇게 눈에 띄게 가라앉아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그 compare, 그러니까 치료하기 전, 치료하기 후 해서 걸어보게 하는 동작을 아마 영상에서 보여주지 않을 겁니다. 저 정도면 걷, 걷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환자가 느끼기에 들어왔을 때보단 좀 가벼운 느낌은 있으나 여전히 절뚝절뚝 걷고 체중 지지가 곤란한 그런 상태라고 봐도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 친구는 음, 테이프로 끝낼 모양입니다. 테이프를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붙이는 걸 하는데, 자, 이 친구가 테이프를 감은 이유는 재손상 방지를 위해서, 그죠? 예, 그러기 위해서 한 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 학회에서 치료하는 방법, 접근하는 방법, 왜 외국에 있는 physician들이 그렇게 알고 싶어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설명을 드리기 전에 우리가 인대 염좌가 있을 때 어떻게 접근해야지 되는지에 대해서 의학적으로 조금 간단히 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먼저 병태학적 평가가 좀 필요하겠죠. 어, 첫 번째, 한 시간에서 칠 일 정도는 심한 통증. 이때는 inflammation stage, one stage가 되고요. 굉장히 많이 아프고 가장 많이 아픈 그런 시점이 됩니다. 컨디션은 부종이 심하고 신경이 아주 과민화되어 있는 상태, 역치가 많이 떨어진 상태, 근긴장이 좀 심한 상태가 될 거고요. 어, 두 번째 단계는 repair stage, 삼십 일에서 십이 일 정도의 치료기. 이때는 콜라겐 삼형이 나오면서 손상된 인대를 조금씩 복구시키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때는 통증이 많이 줄죠.
그 뒤로 어, remodeling stage, 이 단계는 대략 일 년 혹은 그 이상도 걸리지만 어, 콜라겐 일형이 나오면서 촘촘한 매트릭스를 형성하는 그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과정을 잘 거치면 팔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복원이 되죠. 그렇다면 우리가 의학적으로 좀 캐치를 해야지 되는 부분은 어떻게 하면 인대가 빨리 회복될까? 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논문에서 보면 무중력 가동이라고 해서 Movement of Anti-Gravity가 있어야지 되겠죠. 그래서 빠르게 관절의 가동성을 넓혀주는 것, 이게 인대 회복 촉진에 큰 도움이 된다. 이건 이미 논문에 나와 있는 얘기니까 어떻게 하면은 관절의 알오엠을 증진시킬 것인가, 이게 인대 회복에 큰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아까도 언급드렸지만 inflammation stage, 처음 다치는 순간부터 대략 일주일 정도까지는 붓습니다. 그리고 부은 것 때문에 굉장히 통증이 심하고 체중 지지를 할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부종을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부종을 빨리 제거할 것인가, 이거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인체의 모든 기관은요, 외부적인 어떤 이벤트가 발생을 하게 되면 일차적으로 근육이 긴장이 되겠죠. 이 긴장은 motion escape 현상으로 그 부위, 그 해당되는 관절을 움직이지 않게 하는 ventral horn의 어떤 통제와 제어로 인해서 더 통증을 가중시키고 불편하게 합니다. 사실은 이런 원리가 어, 손상된 부위를 보호하기 위한 자율적인 반사이긴 하지만 아무튼 통증을 해결하고 빨리 움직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근육의 긴장을 빠르게 이완시키는 것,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손상된 부위를 지배하는 신경에서는 어, 역치가 많이 낮아져 있으므로 작은 움직임에도 통증을 느끼게끔 하는 소위 어, mechanical pain이 많이 발생한 그런 상태다라고 봐도 되겠죠. 에이엠에이치와 씨엠에이치가 항상 과흥분된 그런 이피에스피 상태라고 봐도 되는데요. 이럴 때 이 과민화된 신경, 예민해진 신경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빨리 해결을 해야지 됩니다. 그 다음이 고정입니다. 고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재손상 방지를 위해서 하는 거고요. 최근 논문에서 보면은 깁스 기간 혹은 splint 기간을 오래 하면 할수록 조직 회복이 지연되고 조직이 다 회복됐을 때 그 매트릭스도 썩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나옵니다. 그 얘기는 콜라겐이 형성되는 그 과정에 고정, 즉 보호하고 안 움직이게 하는 그 방법은 오히려 콜라겐 형성에 영향, 나쁜 영향을 미치는 걸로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고정은 딱 한 가지, 재손상 방지를 위해서 하는 거지 어, 그 외에 인대를 빨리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다. 이 점은 우리가 기억을 해야지 되겠죠. 그래서 적절하게 타협안을 제시하는 게 일반적인 인대 손상은 대략 이 주 정도의 splint 혹은 반깁스 정도를 요즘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일 번에서 다섯 번, 오 번 이 항목을 하루에 모두 해결한다면 그날부터 즉각적인 개선이 될 거고요. 이 부분을 한 달 안에 해결한다고 하면 한 달 동안 환자는 고생하는 거죠. 그래서 하루 만에 해결할 것인가, 아주 오랫동안 치료할 것인가는 위에 이 다섯 가지 문제들, 이 다섯 가지 문제를 어떻게 빠르게 해결할 수 있을까에 따라서 판가름이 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기준에서 저희 학회 치료는 어떻게 접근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환자분 처음 왔을 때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앵글이 이렇게 잡혔습니다. 보시고 조금만 걸어가 봐요. 잘 걷네, 이 정도면. 여러분 잘 걷죠? 잘 걸어, 막 잘 걸어. 음. 올라가서 앉아보시고. 뭐 대충 이 정도면 아시겠죠? 카메라가 품질이 좀 안 좋아서 부어있는 거는 자세히 못 보여드려요. 그 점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이 친구 나중에 결과, 걷는 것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한 이십 분 정도 적용한 상태예요. 기분이 어떤가 봐요. 이거 보기 어떠냐? 어때?
음, 살짝 그 불편 빼고는 많이 걸을 걸을만 한 것 같아요.
음, 걸을만 하지? 음. 먼 걸음 갔다 와봐. 그래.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쭈그리고 앉았다 일어나 봅시다. 쭈그려 해봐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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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하면 얼굴 나온다. 이렇게 해야지. 쭈그리고 앉아봐요. 얼굴 들지 말고 그냥 몸만 일어나요. 좀 어때?
이전
할만해? 됐어. 올라와서 앉으시고. 이 친구가 쭈그리고 못 앉았었거든요. 전혀. 당연하죠. 근데 그런 상태인데 한번 시도해보는 겁니다. 자, 저희 학회 치료는 전기신경치료를 병행한 도수치료라고 보시면 돼요. 전기신경치료는 이런 경우에 환자에게 우리가 무언가 치료를 할 때 통증을 많이 느낄 수 있잖아요. 그 통증을 상쇄시키거나 억제시킬 수 있는 원리로 사용되는 것, 그리고 신경의 역치를 높여줘서 통증 자체를 많이 줄여주는 것, 그리고 전기 치료를 이용한 마사지를 시행을 하게 되면 muscle cell rearrangement 현상이 굉장히 잘 일어나요. 그래서 아주 그 근육이 이완이 잘 됩니다. 그런 장점들 때문에 전기신경치료를 함께 병행해서 저희가 치료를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건드릴 때는 저희 학회 치료법 중에서 에이피씨티라고 풀어서 설명드리면 Anesthesia Pain Control이라고 하는데요. 신경의 역치를 높이는 첫 번째 장점이 있고, 두 번째는 talus를 살짝 traction을 시켜줍니다. 보통 염좌가 일어나면 해당되는 부위의 joint는 좀 narrowing이 되죠. 그런데 그 부위를 살짝 벌려줘서 아주 시원하다고 느끼게 하는 포인트가 바로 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신경을 안정화시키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연속된 작업인데요. 저 부분은 sural nerve를 좀 건드려서요. 발 가운데나 발가락 쪽 그 부분에 하중이 갔을 때 통증을 덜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방법은 직접 환부 ligament를 자극을 시켜주는 방법이 되고요. ligament는 아주 적정한 수준의 외부적인 자극을 줬을 때 ligament 외피, 소위 epiligament의 neurovascular bundle 자체가 활성화가 되면서 조직 회복이 훨씬 더 빨리 촉진이 되는 부분, 이 부분 이미 논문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근거로 해서 ligament를 직접 건드려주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는 거고요. 지금 치고 있는 부분은 보통 족관절에 염좌가 오게 되면은 발 뒤꿈치 주변으로 부종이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특히 많이 일어나죠. 그래서 그 부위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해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한번 걸어보게 하는 거죠. 한번 처음 오셨을 때하고 compare 영상을 올릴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촬영을 워낙 아마추어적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보시기 불편하겠지만 그거 좀 이해하시고 봐주세요. 아직 절죠, 그래도. 두 번째 치료를 시작을 하는데 이 부분은 이제 부분 부분적으로 아이에이비에스 기법이라고 해서 걸을 때 통증이 생길 만한 부위를 차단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것 또한 신경의 안정화를 좀 더 세밀하게 실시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군데를 합니다. 진짜 여러 군데를 합니다. 여러 군데를 하는데 어떤 한 포인트도 저희가 시행착오를 겪지 않은 포인트가 없어요. 굉장히 오랜 기간 저희가 시도해 보면서 알아낸 그런 방법들이 되고요. 포인트가 되고, 또 여기 각각의 포인트마다 접근할 때 접근값이 조금씩 다릅니다. 강도도 다르고 적용하는 방법도 다르고 다 다르죠. 자, 요거는 발바닥 전체의 압통이라고 하죠. 발목과 발바닥 전체의 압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tibial nerve에 대해서 numbness 현상, 소위 anesthesia를 좀 노리는 그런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 포인트는 족저근막염에도 많이 사용이 되는데, 어, 상당히 발바닥 통증에 유의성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걷는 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어봐요. 자연스럽게 한번 걸어보려고 했어 보고. 어때요?
걷는 게 compare 상에서도 뭐 좀 좋아진 게 좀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걸을만하지?
제가 보기엔 좀 좋아 보입니다.
절자야지. 이제 그거 해야지. 올라와 봐봐.
지금 현재가 치료 시간으로 치면 대략 십 분 정도 경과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금까지 치료했던 모든 과정에서는 절대로 통증을 못 느끼는, 그렇게 아프지 않게 자연스럽게 접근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과정 넘어가 볼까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환자하고 저하고 패드를 이용해서 서로 점핑을 해서요, 제 손에 전기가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아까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전기와 마사지가 만났을 때요, muscle cell rearrangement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근세포 재배열이 잘 일어나기 때문에 근육 긴장된 부분이 상당히 빨리 해결이 되고요. 아울러서 부종도 많이 줄어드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치료를 하고 나면은 부어있는 부분이 있죠. 부어있는 부분에 마치 두부가 뚝뚝 떨어져 나가는 것처럼 부기가 주는 거를 우리 치료하는 우리도 환자도 동시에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 원본을 밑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다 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걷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좀 어떻습니까? 상당히 가벼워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상황이 대략 시간으로 치면 십오 분 전후 된 것 같아요. 자, 슬리퍼, 슬리퍼 신고 먼 걸음 걷는 것까지 보고 제가 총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 걸음 갔다 와봐. 네. 굉장히 잘 걷죠? 예. 자, 그럼 여기서 쭈그리고 앉았다 일어나 봅시다. 쭈그려 해봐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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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하면 얼굴 나온다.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봐요. Ankle sprain 이후에 여러분 쭈그리고 앉는 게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상당히 심한 환자. 이 환자도 굉장히 심했고, 이 뒤에 보시면은 이 splint를 차고 클러치를 밟고 왔어요. 여기 보이세요? 이게 클러치입니다. 여기 클러치. 그러니까 이렇게 오신 분이 어떻게 그 쭈그리고 앉을 수 있냐는 얘기죠. 근데 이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자, 간단히 정리를 좀 해볼까요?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중력 가동 부분은 보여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영상에서는 어, 이 무중력 가동하는 부분, 그러니까 anti-gravity exercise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이것도 전기신경치료를 이용을 해서 통증을 상쇄시키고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아마 제 페이스북 뒤져보시면 한두 개 정도 올라가 있을 겁니다. 일단 부종 제거를 집중적으로 해서 부종을 제거했고요. 상당히 많이 떨어뜨렸습니다. 그 다음 근긴장 완화 아주 많이 좋아지게 했고, 신경의 안정화를 아주 많이 좋아지게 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고정을 시키고 내보냈어요. 그거는 재손상 방지를 위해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위 얘기해서 일 번부터 사 번 항까지를 첫날 다 한 거예요. 첫날. 이렇게 되면 환자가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온 그날부터 바로 보행을 가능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네.
다친 그날부터 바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것과 깁스하고 이 주 정도 지나고 나서 걷게 하는 것과 어, 어떤 접근이 환자한테 더 도움이 되고 더 빨리 좋아질까요? 그래서 말인데요. 여러분들도 무중력 가동, 부종 제거, 근긴장 완화, 신경의 안정화를 바로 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여러분들 나름대로 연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전기신경치료 학회 회장이다 보니까 전기신경치료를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을 해결합니다. 물론 발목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인체에 있는 모든 ligament에 동일하게 적용을 하고 거의 동일한 결과를 만들죠.
네.
그러다 보니까 치료 기간이 굉장히 짧고요. 초기에 환자가 고생하는 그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으므로 그 뒤에 에이디엘을 위해서 밸런스 및 어, 운동 방법, 코칭 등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죠.
네.
그렇게 되면 환자 입장에서는 오래 고생 안 해도 되고, 병태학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삼 단계 일 년여간의 회복 인대의 촘촘한 매트릭스 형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건 또 다른 논문이 하나 있는데, 통증을 오래 느끼는 것과 짧게 느끼는 것에서 비교해 보면 촘촘하게 매트릭스 형성이 되는 그 수준을 보잖아요. 그렇게 되면 빨리 통증을 못 느끼는 상태가 훨씬 더 매트릭스 형성이 잘 됩니다. 이것도 환자한테 큰 도움이 되겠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아마 이런 결과는 외국인들이 봤을 때도 굉장히 신기하고 놀라워 라고 생각이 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음, 많이 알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중하게 요청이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외국에서도 강의를 할 결심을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영역에서 충분히 아까 말씀드렸던 그 네 가지 요소를 즉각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만 찾는다면 굉장히 빨리 좋아지게 할 수 있고요. 우리 스스로에게도 대단한 경쟁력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전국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이 이 정도의 효과를 즉각적으로 보여만 줄 수 있다면 요즘 레저하면서 다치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이분들한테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전 가끔 그런 상상도 합니다. 뭐 저희 제가 근무하는 병원에 국가대표 선수들이 좀 많이 오는 편이지만 축구 같은 경우에 하다가 갑자기 삐고 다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일단 이 경기 뛰게 하는 거야. 아픈 걸 확 줄여가지고 막 열심히 뛰게 하는 거죠. 그 정도까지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